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네, 오늘은 오투를 처음 만나게 된 거를 좀 알려달라는 그런 댓글들이 많아가지고요. 영상을 오투를 처음 만나게 된 이유를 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녀석은 지금 턱 밑에 개고 있는 간식 넣는 장난감이거든요. 저거를 계속 물고 와서 소파에 던져놓고 간식 달라고 그래요. 제가 아주 저거 제가 진짜 탈을 쓴 인간이에요. 간식을 계속 달라고 줘도 또 가져오고 줘도 또 가져오고 그래서 제가 막 성질 낼 때가 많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은 오투를 만나기 전에 이제 마리노이즈를 이제 분양 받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좀 그 정보가 조금 없어가지고 인터넷 검색을 하던 중에 계속 보고 있었어요. 어떤 개가 좋을까 계속 보고 있는데 그때 마침 태안 안면도 사시는 어떤 분이 개를 분양한다고 글을 올려놓으셨길래 그래 좋다 한번 가보자, 구경이나 한번 해보고 또 선택할 수 있으면 여러 번 될 때까지 보면 되니까 그러고 하고서 안면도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보니까 안면도 섬인데 약간 황토가 많더라고요. 그 밭, 황토밭, 그 산 속에 약간 산 쪽으로 조금 올라갔는데 정영섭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이제 거기서 마리노이즈를 이제 새끼를 낳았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몇 마리 낳고 지금 어떻게 됐냐고 물어봤더니 2017년 4월 16일 날 새벽인가 그 전날 새끼를 낳은 모양이었는데 총 8마리를 낳았는데 시골이고 안면도니까 4월 16일이 되게 추웠나 봐요. 그래가지고요 아침에 보니까는 4마리가 죽어 있고 4마리만 살아남아 있더라. 그래 오투는 그 중에서 이제 살아남은 놈이죠. 그래서 안타깝지만은 저체온증으로 4마리가 죽고 이제 4마리가 살아남았는데 가서 보니까 4마리가 아주 그냥 똘망똘망하고 그냥 아빠가 톤이고 엄마는 나리라는 애인데 너무 잘 먹여놨어요. 엄마가 새끼들이 토실토실 살이 잘 쪘고 또 제가 그때 내려갈 때 이제 황태포를 한 봉지 큰 걸 가져갔어요. 그래서 엄마 나리한테 줬더니 아, 막 잘 먹어요. 그리고 막 애들도 와서 그냥 잘 먹고 아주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원하겠네. 이제 제가 이제 그때 거기서 이제 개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정말. 그래서 이제 여러 네 마리 중에서 조금 이제 훈련성이 어떤 개가 좋은지 저희 이제 나름대로 그 판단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자취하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원래 이제 50만 원 정도 돼요. 마리노이즈 새끼가 이제 뭐 이게 또 이 오투 아빠가 토니인데, 토니는 좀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유명한 그 초대형견, 오버사이즈라고 하는데 초대형견이었고, 그 할아버지 때 이제 세르비아라는 그 유럽에서 넘어온 그 좀 족보가 있는 개인데, 뭐 그래서 개가 마음에 들고, 또 이제 그래서 제가 50만 원에 내놓은 개인데 제가 그랬어요. 서울에서 왔고 좀 돈이 좀 없는데 좀 깎아달라 했더니 대충 그러시더라고. 30만 원만 주고 가라. 뭐 그 당신 보니까 사람도 좋아 보이고 뭐 개도 잘 키울 것 같으니까 30만 원 주고 가라. 점심을 주시더라고 그것부터. <laughs> 그래서 참 진짜 잘 거하게 얻어먹었습니다. 그래. 그러면서 아, 이런 분이 있나. 그래도 보니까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안면도에서 그 개인 택시 하시면서 관광객들 이렇게 뭐 하시기도 하고, 안면도 관광지니까 뭐 이제 개인 택시 하시면서 하시는 분인데, 옛날에 소금 장수를 하셨나 봐요. 국산 소금을 이제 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그 중국산 싸구려 소금 들어오면서 이제 망해가지고 아주 형편없게 좀 했는데 아주 강단이 있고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식사를 하면서 제가 이제 아주 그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 오투를 훈련시켜서 어떤 이유든지 텔레비에 나오게 만들겠다 약속을 했어요. 아, 목이 메네요 갑자기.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제 뉴스에 나오니까 맨 처음 전화하셨더라고요. 오투 장하다. 고생했네 그러더라고요. 이분이 정말 육종을 잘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데려왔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오투 100일 때 되는 날 오투를 데리고 테리랑 같이 또 안면도로 갔습니다. 그때가 이제 오투가 4월 16일생이니까 이제 8월, 7월 말 8월 초인데 오투를 데리고 이제 오투 아빠 토니한테 이제 데려다 오투 이만큼 컸다. 토니도 보여주고 정영선도 만나서 또 점심을 또 거하게 얻어먹었습니다. 그날은 점심을 얻어먹은 게 아니고 제가 게국지를 대접해 드린 것 같아요. 가서 게국지 식당 가서 그 게국지 기억나네요. 그 가서 식당 가서 이제 사모님이랑 같이 밥 먹고, 저는 이제 그 오투랑 안면도 꽃지해수욕장에서 텐트를 치고 2주 동안 그 테리랑 셋이서 휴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오는 길에 선생님 고맙다고 양주 한 병 사드리고, 그 집에 또 개들이 있거든요. 그 개 토니도 있고, 그래서 사료 한 포 사서 이제 드리고, 이제 안면도에서 14일 동안 아주 뭐 곳곳에 뭐 예산 수덕사도 갔다 왔다. 그 길은 텐트 쳐놓고 계속 다녔죠. 그 태안 해수욕장 다 다니고, 그 주위에 또 개들도 여러 마리 마리노이즈 만나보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올라왔고요. 제가 이제 개를 이제 오토를 그 키우면서 이제 뭐 이제 그 마리노이즈가 원래 이제 훈련견이고 이제 특수견이기 때문에 이제 뭐 어느 정도 각오는 했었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 어느 순간부터 이 집 안에 있는 것을 물어뜯기 시작하는데요. 진짜 나만 아는 게 없어요, 집에. 근데 이제 뭐 맨날 물어뜯는 게 한 번 물어뜯어본 거는 이제 안 뜯어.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물어뜯어, 저걸 한번 물어뜯어, 한번 물어뜯어보면 지 이빨로 확인하는 거지, 이게 뭔지를. 예를 들어보면은 뭐 이제 집안에 스피커 위에 그 소리 나온 부분 말랑말랑 하잖아요. 그 부분을 완전 뜯어놔가지고 스피커를 몇 번을 바꿨어요. 그리고 뭐 기본 핸드폰 충전기는 기본이고, 그 다음에 뭐 이제 테레비 그 모니터 화면을 물어 뜯어가지고 깨버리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이 새끼 진짜 대단한 놈이다. 그래. <laughs> 테레비가 없습니다. 그래 테레비가 없고, 냉장고가 진짜 큰 게 있었어요. 냉장고 있었는데 저 냉장고도 많이 들어가고 좋았는데, 냉장고를 계속 열어요. 그래서 이제 냉장고 열어서 막 먹고 안에 있는 뭐 반찬통을 다 막 끄집어내고, 그래서 별놈이다 그러는데, 어느 날 보니까 냉장고 안에 그 냉 새지 못하게 하는 고무 패킹이 있거든요. 그걸 다 물어뜯어내, 그 사람 손으로도 꺼내기 힘들거든요. 그걸 다 물어뜯어 꺼내버려가지고 냉장고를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냉장고 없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 냉장고는 그 남들이 버린 거 이제 두 개 주워가지고 지금 그거 쓰고 있는데, 하여튼 제가 뭐 그 얘 입 주위에 닿았던 거는 전부 파괴됐습니다. 뭐 운동화도 아유 말도 못해요. 운동화 뭐가 있을까 정말 <laughs> 어마어마하게 지금 돈 좀 제가 많이 받아야 됩니다. 청구해야 돼요. 아주 많이 많이 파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래 이제 그리고 파괴하는 것뿐만 아니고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 사진에도 올려드렸는데, 갔다 밖에만 나갔다 오면은 집안을 그냥 온통 쑥대밭을 만들어놔요. 그게 한 3개월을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냐면은 힘들게 일하고 들어왔는데 그냥 바닥에 엉망이면 짜증나잖아요, 사실요.
아, 미치겠더라고요. 막 그래서 제가 오투를 붙잡고 울었어요. 너 정말 그래 나를 이렇게 속을 썩이냐. 진짜 울었어요. 오투한테 진짜 그러지 마라고. 근데 그게 이제 3개월은 정말 미친 듯이 정말 하루도 안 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제 얌전해졌죠. 그게 이제 통과 의례 같아요. 그래서 예, 제가 이제 농담조로 이야기했는데, 아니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 속 썩여 드린 거를 이제 안 갚으려고 오투 보내서 나를 속 썩이는구나 이런 <laughs> 농담을 합니다만은 하여튼 그때는 대단했어요. 아주 대단히 힘들게 하더라고요. 이제 그러고서 제가 일 갔다 와서 이제 꼭 에너지가 넘치는 애기 때문에 테리랑 꼭 나가서 이제 훈련을 시키고, 또 제가 이제 관심이 있었던 부분은 뭐냐면 구조는 기본이고 그 영상을 보니까 유럽 같은 데서는 dog dance라고 그런 종목이 있더라고요. dog dance에서 많은 관중들 앞에서 춤추고, 이걸 되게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아, 이거 우리나라에는 없는 분야고 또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dog dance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유튜브 영상으로 좀 배우고 춤도 춰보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제가 춤을 못 춰요. 그래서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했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그 코로나 끝나면 한번 많은 분 계실 때 한번 꼭 한번 해봐 드릴게요. 안 되면은 영상으로, dog dance 영상으로 한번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dog dance란 부분이 굉장히 저한테는 재밌는 분야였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원반도 또 따로 또 공부를 하게 되고 이제 그런 와중에 이제 그 마사모라는 카페가 있어요. 다음에 보면은 마리노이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마사모라고 카페가 있는데, 그 이제 거기 가입을 해서 이제 마리노이즈 공부도 하고 이제 정보도 나누고 또 다른 개도 훈련하는 것도 보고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오투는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더 공부해서 좀 더 좋은 개로 만들어 봐야겠다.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최근에 이제 어떤 분이 그 제 이제 뉴스 나온 거 보고 이제 퍼서 그 댓글이 있는 그 있더라고. 저 사람 오투 아빠 정말 열심히 하더니, 야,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더니 결국에 행운이 노력하는 자에게 가는구나, 이런 댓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너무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 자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저는 마인드가 사람이 100% 완벽하지 않는데, 응? 그 100% 하면 나는 어떤 분야 잘하지만 어떤 분야 못할 수가 있잖아요. 완벽하지 않은 걸 인정을 해야 돼요, 일단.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잘하면 그 사람한테 갑니다. 찾아가서 저 많이 찾아다녔어요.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잘한다는 사람, 원반 잘하면 원반, 복종을 잘하면 잘하는 그 사람 찾아가서 진짜 그냥 초면에 가서 이거 좀 가르쳐 주세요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 그 각 분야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분야 A, B, C, D 있다면 A, B, C, D 분야의 고수들을 찾아다니면서 배우고 또 그 분야를 제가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갈고 닦다 보니까 A, B, C, D가 합치니까 제가 최고가 돼버린 거죠. 세상 이치가 다 그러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다 A, B, C, D를 다 잘할 수는 없어요. A에서는 어떤 사람이 잘하고 B에서는 어떤 사람이 다 잘 하지만은 저는 그 사람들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특히 이제 유튜브 영상에 그 미국에서 활동하는 시저 밀란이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 영상을 많이 봤죠. 그래서 제가 영어를 하나도 못해가지고 그 사람 영상을 보면서 말은 안 통하지만 이제 그 어느 정도 수준 올라가면은 아, 저 사람이 뭘 의미하는구나, 걔를 어떻게 하는. 그래서 아, 좀 답답한 게 한글 자막 좀 나왔으면 좀 쉽게 했을 텐데 그 사람은 한글 자막을 안 해줘요. 그래서 그 시저 밀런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그 사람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뭐냐면은 오투가 이제 그 안면도 100일 때 안면도가 2주 동안 제가 그 텐트 치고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뭐 이제 해수욕장, 꽃지 해수욕장에서 텐트 치고 사니까 뭐 하루 일과가 아침에 눈 떠서 밥에 먹고 점심에 더우니까 좀 풀숲에 그 그늘에 누워 있다가 또 시원해지면 해수욕장 그 물속에 들어가 수영하는 길인데, 이 녀석이 아주 그냥 수영에 엄청난 재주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보는 순간에 아, 바로 이거다. 이놈은 그냥 구조견이 아닌 수상 구조견으로 하면 어쩔까 이런 생각이 딱 그때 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수영이란 게, 바다 수영이란 게 상당히 무섭고 어려운데도 이놈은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는 곳이 반포대교하고 가깝거든요. 근데 이제 뉴스에 가끔 나오지만 반포대교, 한남대교 이쪽에 보면은 이제 동작대교, 뭐 대교들에 보면 가끔씩 투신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뭐 삶을 비관하신 분들이 이제 안 좋은 일이 생기는데 이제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안타깝죠. 저도 사실 인생 살아오면서 뭐 다리 뛰어내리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근데 견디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 손 꼭 잡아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폭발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 물속에 들어가면 보통 2분 안에 이제 상황이 종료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투한테 항상 그래요. 우리는 사람이 빠지면 2분 안에 무조건 구해 나온다. 네 준비됐지? 마음 준비해라. 나도 준비하고 있다. 항상 그렇게 무조건 살려야 된다. 야, 그만 올게 이제부터. 무조건 살려야 된다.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했죠. 오투도 제 뜻을 알고요. 항상 준비돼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투가 이제 지금 지난 4월 16일이 이제 네 번째 생일이었고, 그때 짱짱이랑 만나서, 동생 짱짱이도 같은 동네 살거든요. 그래서 짱짱이 만나서 간식도 많이 먹고 생일 파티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저도 이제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은 이 구조견 훈련은 특수기관에서 2년을 준비하는데 2억이 들어간다 그래요. 그건 뭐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그만큼 힘든 과정이죠. 다 누구나 뭐 구조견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저는 오투 이제 30만 원에 사왔죠. 이제 그런데 싸게 뭐 가성비 좋죠, 오투 지금. 근데 단지 이놈이 이제 뭐 제 물건 한 수백만 원 고장 박살 내버린 거 그것만 제가 받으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지금 오투가 이제 3살 반 정도 됐을 때 이제 올해 1월부터 이제 실제로 투입이 됐고요. 이제 실종 사건이란 게 뭐 자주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실종 사건이 생기면 제가 이제 정말 아무도 몰래 가서 이제 그 수색에 참여했고, 또 이제 뭐 사진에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뭐 커뮤니티 보시면은 지난 1월 달에 이제 행주산성에서 이제 그 장모 씨 실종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때 정말 힘들더라고요. 정말 그 최악의 상황에서 날이 너무 춥고 강바닥은 다 얼어 있고 가시덤불을 헤치고 다니고 뭐 수색 범위가 넓어가지고 119, 112 수색견들 다 와서 다 그 철수했고 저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끝까지 진짜 그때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 그 가시에 찔린 거 사진 보여드렸는데 가시에 찔린 것뿐만 아니고 바지가 가시가 다 켜가지고 방한복을 뚫고 들어 그렇게 생전 그런 가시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고, 또 이제 동네에서는 제가 이제 훈련 봉사를 하는데요. 이제 훈련 봉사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유기견이 발생한 건 왜 그러냐면 개가 훈련이 안 되기 때문에 주인이 정이 없어요. 왜냐면 처음에는 좋을 거라 생각해서 막 개를 데려와서 이제 훈련을 시키는데 그 이제 키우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말도 안 듣고 똥도 아무나 싸버리고 뭐 이런 뭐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주인이 이제 버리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그런 케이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그 훈련, 그러니까 그 유기되기 전에 그 원인부터 치료를 해주는 그런 봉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근처에서는 저를 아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제가 많은 개들을 훈련시켜 좋고 또 제가 훈련하는 곳에 또 찾아오신 분도 계시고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해서 훈련 봉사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런 훈련 봉사는 굉장히 중요할 뿐더러 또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제 돈을 받은 적은 없어요. 한 번도. 그러니까 가끔 뭐 그냥 조금 뭐 1, 2만 원, 2만 원, 아니, 2만 원인가 받은 적이 있는데 제가 절대 극구 사양을 해요. 그냥 제 술 좋아하니까 맥주 한 캔 사주세요 하고, 아니면은 이제 그렇기도 하고 이제 재능 기부식으로 이제 뭐 그분이 뭐 하니까 뭐 좀 해달라 이런 식의 하지 제가 돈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훈련 봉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해드리고, 이제 제가 그 하는 일이 사실은요, 이제 일용직이라고 그렇게 언론에도 제가 뭐 써주라 그랬어요. 일용직이라고. 근데 일용직이 뭐냐면은 그냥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게 일용직이잖아요. 그래서 뭐 하냐면 그 제가 차를 가지고 다마스라고 아시죠? 조그마한 화물차, 제일 적은 화물차 그거 가지고서 배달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루 이제 뭐 일이 있으면 배달 일 나가고 일 없으면 뭐 안 가면 되고 뭐 그냥 하루하루 벌어먹고 사는데, 이제 그 차가 적다 보니까 또 이 다마스가 적고 더군다나 여름에는 이 다마스에 지금 에어컨도 안 나오고 뭐 그래가지고 그 앞좌석에 태울 수 없고 뒤에 이제 그 화물칸에 태우고 다니는데 오투가 여름에 그 태우고 다니니까 거의 그냥 애가 그냥 햇께끄로 더워, 그 차 안이 아주 그냥 한증막보다 더 덥더라고요. 아니, 미안해가지고 못 데리고 다녔어요. 그래서 봉사활동할 때 오투를 밤에 이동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냥 여름엔 낮에는 차 안이 막 진짜 찜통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진짜 제발 좀 내가 이제 좀 열심히 해가지고 제일 먼저 차 좀 바꿔야겠어요. 차를 바꿔가지고 오투를 이제 전국으로 아주 봉사활동할 수 있게 좀 꼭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오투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많은 개들하고 같이 이제 그 아니면 뭐 자원봉사 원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 어떤 우리나라에 이제 그 구조를 이제 그 구조가 필요한 곳이거나 아니면은 자원봉사 하는 자리에는 진짜 보이지는 않겠지만 오투가 항상 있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꼭 오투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그래서 이 자원봉사나 제가 며칠 전에 영상 올렸지만 자원봉사는 자기가 희생해서 자기 희생으로 다른 사람 살리는 게 자원봉사거든요. 그런데 우리 사회에서 많은 부분이 퇴색되고 있고 앞으로는 좀 요번 계기로 해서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원봉사가 정말 그 의미가 선명하고 아름답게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번식 관련해서 한마디 드리면요, 오투가 이제 정말 좋은 놈이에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 오투가 좀 사실 제가 잘 먹인 거 있어서 좀 오버사이즈가 됐어요. 그러니까 걔 이제 훈련개들은 좀 적어야지 훈련이 잘 되고 아주 날렵하고 빨라 보이거든요. 근데 오투는 이제 오버사이즈인데도 그래도 빠릅니다. 아주 그냥 대단하고 체력 대단한데 외형상 오버사이즈 입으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이제 훈련개로는 오버사이즈라고 하지만 이제 오투는 이제 경비견으로는 그냥 그 최고예요. 아주 뭐 더 이상 뭐 훈련시킬 필요도 없고 경비견은 최고. 또 이제 저는 구조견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개들을 번식해야죠. 안 그래요? 그래서 오투 자손 볼 겁니다. 어떤 분들 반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좋은 그 DNA 갖고 있으면 많이 퍼뜨려서 더 봉사할 수 있도록 해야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투 새끼들은 지금 여러 군데 컨택하고 있는데요. 오투 2세를 많이 이제 생산해서 구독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꼭 뭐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뭐 오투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다 무료로 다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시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뭐 영상을 종료해야 돼, 너무 길어졌네요. 아이고, 제가 울다 보니까 참. 마지막으로 어떤 분이 댓글을 이렇게 남겨놓으셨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울었는데요. 이 댓글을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정민이가 그러니까 경찰이 아닌 구조사님에게 찾아온 거예요. 이렇게 댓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 당시에 많은 경찰분들 계시고 드론도 또 있고 바다에 보트도 또 있고 잠수부도 있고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이분 말씀도 정민이가 그러니까 경찰이 아닌 구조사님에게 온 거예요. 그 말이 저한테 너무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정말 노력을 많이 한 사람한테 행운이 있다는 말도 저한테 와닿고요. 하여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